오늘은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손님 초대했을 때, 그리고 집을 좀 연말 느낌으로 꾸미고 싶을 때 장식해 볼 수 있는 크리스마스 centerpiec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은 이렇게 골드 색깔의 화기를 준비했고요. 여기에다가 좀 풍성하게 리스 만들 때 쓰는 그 소재들을 사용해서 동일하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 꽃꽂이를 해볼 거예요. 화병이 생각보다 꽤 크기 때문에 오아시스 플로럴 폼도 크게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andle을 이용해서 여기 candle centerpiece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저한테 밀랍초가 하나 있어서 요거를 사용해서 플로럴 폼에 candle 고정하는 방법까지 한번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candle을 고정할 때는 이 굵은 십팔 번 와이어가 필요하고요. 가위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U핀을 만들어 준 다음에 candle 아랫부분에 이렇게 U핀을 고정시켜서 얘를 여기다가 고정해 줄 거예요. 자, 그럼 일단 테이핑을 해볼게요. 요렇게. 그런 다음에 플로럴 폼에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쓰는 소재를 대략 어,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크리스마스엔 아무래도 빨강이 인기가 많으니까 빨간 장미는 조금 평범하고, 소개해 드리고 싶은 소재는 이 스키미아라는 소재예요. 음, 초록과 어우러졌을 때 꽃이 아니더라도 이 빨간 소재가 굉장히 멋스럽게 어, 크리스마스 느낌을 또 연출해 줄 거예요. 그러면 이 스키미아를, 그리고 오늘 쓰는 또 다른 소재는 이렇게 생긴 어, 낙엽송이라는 솔방울이 달린 나무인데요. 보기와는 다르게 이 낙엽송은 되게 나뭇가지가 부드러워요. 그래서 탄성이 있어서 잘 구부러지고, 그리고 이렇게 딱딱하게 꽂히지 않고 되게 좀, 어, 뼈가 없는 그런 나무 느낌의 낙엽송입니다. 대신에 라인이 멋지고 이런 방울 열매 달린 게 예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외곽선 밑그림 스케치를 하는데 사용해 볼 거고요.
다음으로는 이 나무를 쓸 건데요. 어, 이 나무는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한 작은 열매가 달려서 열매나무라고 저도 영수증에, 시장 영수증에 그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신종 소재라서 이렇게 알, 요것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요거예요, 요거. 음. 그래서 리스 만들 때도 이걸 넣으니까 굉장히 재미나게 멋있는 디자인이 나오더라고요. 다음으로 쓸 소재는 삼나무 열매이고요. 우리나라 소나무예요. 음. 끝부분에 달린 요 연두빛 열매가 그린 소나무들이랑 같이 쓰면은 또 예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쓸 거고요. 그리고 향기가 좋은 이 더글라스도 사용할 거예요. 음. 요 열매도 되게 특이하죠? 얘는 유칼립투스 열매인데요. 물에 담궈 놓으면은 얘가 뚜껑을 톡 하고 열면서 이렇게 팡 하고 이 여기서도 꽃 같은 게 피어나는데, 또 물에서 꺼내서 말리면은 이대로 돌멩이 같은 게 그대로 드라이가 되는 되게 재미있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소재의 이름은 유칼립투스 다이브라고 하고요. 이게 작년에 쓰다 남은 다이브 열매인데 일 년이 지나도 이런 식으로 음, 보기 싫지 않게 예쁘게 마릅니다. 이제 확실히 올해 거는 이렇게 아직 목대가 그린이고 요거는 좀 말라서 나뭇가지 부분이 갈색으로 드라이가 됐죠. 음, 같이 얘도 써볼게요. 그리고 또 쓰는 거 하나. 이 나무는 오리목이라고 하는 열매, 나무 열매이고요. 음, 오리목도 요 갈색 열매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낙엽송과 비슷한데요. 요거 두 개를 같이 써볼 거예요. 사실 집에서 만들 때는 이렇게 다양하게 갖추기 어려울 경우에는 두세 가지 정도의 소나무로만 해도 충분히 centerpiece를 예쁘게 채울 수 있는데, 어, 오늘은 조금 다양하게 있는 소재들을 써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꽃꽂이 할 때는 항상 가지치기가 중요한데요. 어디를 자르는지에 따라서 모양이 팍 획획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어느 부분을 쓸 건지, 자, 얘를 깊숙이 이렇게 고정을 하는데 시원하게 해볼게요. 자, 다음은 그 다음으로 키가 큰 요 열매나무 소재를 자를게요. 그런 다음에 더글라스를 채워볼게요. 자, 더글라스는 향기가 진짜 좋은 나무 중에 하나예요. 얘는 뭐 육 개월이 지나도 은은하게 그 향기가 계속해서 걸어두거나 이렇게 뒀을 때 남아있어요.
길게도 한 대 꽂아볼게요. 음. 이쪽이 이만큼 높기 때문에 이쪽은 여기보다는 낮게 비대칭으로 들어가야 자연스러워요. 얘네가 이렇게 같은 높이에 두 개가 높이 있으면은 뭔가 굉장히 뿔이 난 것 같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는 높이를 낮춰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빨간 열매를 포인트로 넣어볼게요. 중앙에 한 번만 더 채우고 스키미아를 여기 한 대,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도 또 한 대, 그리고 짧게 이 중앙에도 이렇게 한 대를 넣어 볼게요. 자, 이제 중앙을 조금 더 채워볼게요. 본격적으로 어, 플로럴 폼이 안 보이게 이제는 여기가 예쁘겠다. 여기다가 또 열매를 하나 꽂아볼게요. 그리고 또 한 대는 여기. 자, 이제 열매도 이렇게 열매 꼬부라지는 곡선 라인을 따라서 예쁘게 위치를 시켜주고요. 이렇게 또 한 대는 이렇게 채우고 채우고 이제 빈틈이 없이 채우는 작업을 또 채우고, 아스파라거스인데 이게 한 대가 남아있는데 얘를 좀 넣어도 시원스럽게 멋있을 것 같거든요. 어, 요것도 하나 넣어볼까요? 오너먼트를 하나 달아볼까요? 볼 오너먼트를 군데군데 이렇게 달아줘도 얘도 나뭇가지에 이렇게 지철사로 살짝 고정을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
자, 이렇게 테이블 중앙에, 어, 키가 큰 소나무만 하나 이렇게 놓, 놓으셔도 되게 데코한 것 같은 테이블 연출이 일단 가능하고요. 여기서 더 반짝반짝 따뜻한 느낌을 더하고 싶으면은 이 겉에 전구를 한번 감아줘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집에 전구는 없고 전구 대신에 촛불을 켜서 밝히는 방법으로 한번 데코를 해볼게요. 저는 집에 있는 촛대들을 모두 모아서 이렇게 나열해 봤는데, 촛대가 없을 때는 그냥 하얀색 엘이디 캔들도 괜찮고 동일한 캔들을 여러 개 이렇게 지그재그로 놓으면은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집에서도 충분히 예쁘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centerpiece를 만들어서 꽃꽂이 한 거를 선반이나 테이블 위에 두셔도 한 달 정도는 예쁘게 마르는 모습을 보시면서 즐길 수가 있고, 그게 아닐 때는 갖고 계신 집에 이런 유리컵이나 예쁜 작은 컵에도 충분히, 어, 연말 느낌이 나게 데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저 갖고 있는 이 유리컵에다가 초를 하나 세워서 이 둘레를 남은 그린 소재로 채워서 한번 놔둬볼게요. 음, 먼저 이렇게 만들고 남은 이런 나뭇가지 소재들을 버릴 것이 없게, 자, 초를 중앙에 두시고 테두리에 이렇게 얘는, 어, 딱히 물에 꽂아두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대로 소나무 잎들이 드라이 되는 거를 지켜보시면서 그냥 이 느낌만 뭐 한 달 이상 또 예쁘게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남은 이런 빨간 열매, 얘는 만개 열매거든요. 열매도 이렇게 곁들여서 꽂아주시고.
자, 이제 남은 빨강 열매를 마저 넣고 음, 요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얘는 어디에 올려두셔도 괜찮아요. 식탁 위에 올려둬도 괜찮고 책꽂이 선반에 올려둬도 괜찮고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말린 만개 열매를 그냥 무심하게 툭 던져서 장식용으로 놔둔 건데요. 일 년 넘게 지났는데도 만개 열매가 이렇게 그대로 붙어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음. 아니면 요렇게 얘네를 테이블 한 켠에 요렇게 장식해둬도 예쁠 것 같아요.